올리브영
여기 앞에.
아, 어, 그렇네. 줄 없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 저 사람 민재씨인가?
어디?
저 창문에 비치는 사람.
헐, 민재.
만 찍는다. 나도 모르게 먹었어. 아, 다시 먹어봐 빨리. 야, 망했다 이거.
어?
뭔, 아, 구독한 개뿔.
맛있어요.
비트로드에 왔어요. 한 번만 들어주세요. 어, 이거네. 야, 이거 버전 두 개.
이 네 개 중에 어, 채영아 어딨어? 이거 할까? 어떤 거 하지? 이거 할까?
너 중간.
이거?
어. 야, 채영이가 몇 번째야?
채영이 끝에서 세 번째.
그럼 끝에서 세 번째.
이거?
어. 가자, 가보자.
가자. 채영아 있지?
가자. 가보자. 오빠, 여기 안 계시면 저 죽어요.
너 비니 쓴 것 때문에 사는 거야.
진짜. 일단 이거 찍고.
자, 오늘 이 탕로더의 고이 모셔갈 애가 누가 될 것인지. 영케이 오빠 나오시면 당연히 영케이 오빠가 거기 담겨서 가야지.
아, 진짜. 오빠, 계시죠? 당신이 있어야 할 곳은 앨범 아닙니다. 군대가 아니라.
<laughs> 채영아 제발 나와주라. 팔지도 않아. 번장에도 없어 채영아. 그리고 <laughs> 번장에도 없어.
<laughs> 어, 어, 미치겠네.
<laughs> 제발 나와주라. 분명 있었거든?
어, 있었는데?
위고 할 때까지만 해도 있었는데 없어졌어.
없었습니다.
토켄톡이 끝나니까 없어졌어.
어.
그리고 에스파 제발 카리나 윈터 나와주세요.
광야로 걸어가보자.
광야 제발. 자, 이거 푸나 먼저.
가보자. 비닐은 생략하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고. 야, 잠깐만, 너, 너 보지 말아봐.
가보자구.
언니가 비닐을.
맞아 맞아. 너 보지 마.
자, 이거 하나야?
꺼내줘. 아니.
저 스티커야.
몰라.
어? 있다, 있다. 오, 아, 스티커 아니네. 잠깐만. 잠깐만, 이건 뭐야?
아, 제발.
잠깐만.
아, 웃는 게 딱 필이 안 좋아요.
와, 와.
오, 아, 아니네.
잠깐만, 이게 다야? 어, 그게 단가. 아, 일단 해, 빨리 해. 하나, 둘, 셋.
둘, 셋.
아! 자, 자랑해주세요.
근데 잠깐만, 여기서 채영이가 나오면 약간 필이 안 좋거든.
아, 자.
아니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지연이.
하나.
자, 채영아 제발 제발.
한번 빌어봐.
채영아 제발 너 나와야 돼. 너 번장에도 없, <laughs> 없잖아. 너, 너 번장에도 없, 너 번장에도 없잖아.
잠깐, 번장 여기 존나 잼민이가.
<laughs> 아, 왜냐면 나 트위터 서치하기 귀찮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둘, 셋.
아, 오, 우와, 와. 우주가 돕는 아이들.
와, 우주가 덮는다.
우주가 좋아요 얘네.
어.
아. 와, 아까 얘네 얘기했다고 얘네 나오네.
그니까 아까 저희가 얘네 얘기했거든요.
와, 진짜.
네, 곧 군대 가게.
데이식스의 한 페이지가 한 패드에 조용히 해 너.
이거 업로드 될 때 간 거 아니야 이미?
네가 뭘 알아? 어? 그 오빠 지금도 일하고 계신데. 어? 이거 뭐부터 할까? 누가 좀 열어줄래? 야, 너 뭐하는 거야?
나, 나 파란색, 파란색. 눈 감으세요.
파란색. 네.
이것부터 해봐.
네. 어, 이거 뭐죠?
감성 책갈피.
<laughs> 다시 넘겨볼 수 있는.
아니 그냥 그냥 하자. 자, 재영 씨 나왔어요.
어, 어 목소리가 진짜 좋아요.
재영.
제가 진짜 좋아하는 목소리.
자, 다음.
야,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야. 어, 오빠 군대 가지 마세요.
그분이 오셨습니다.
어. 도훈이라고 봤네요 제가. 어, 어 머리가 굉장히 나네요. <laughs> 그래도 아름다운. 어, 어 근데 포카 사이즈가. 어.
무슨
자, 다음.
다음 다시 넘겨볼 수 있는 아까 그거 뭐였냐? 아, 똑같은 거네? 어, 똑같은 게 나왔네?
아, 여기마저 중복이죠.
아, 아쉽습니다.
자, 다음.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오, 어, 미쳤다. 어, 미쳤다. 어.
진짜야 저건.
야, 이게 뭐죠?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런 사람이 어떻게 군대에 가야 한다니. 서키스가 없어요. 아.
그래.
자, 하나,
그래.
쟤는 군대 가면 안 돼.
둘, 셋.
아니 근데 이거 약간 너무 웃겨. 아, 잠깐만. 어, 어 이렇게 해야겠다.
겹쳐봐, 어떻게 좀 겹쳐봐.
어, 미쳤다. 어, 미쳤다. 와.
와우.
아, 이거 원필이네. 어, 나쁘지 않네요.
어, 귀여워요.
어, 귀엽네. 아니, 아, 이때 약간 머리 스타일들이 약간 스노우를 너무 많이 썼다.
이게 유행이었나봐.
그냥도 잘생기셨는데. 와, 이거 미쳤네.
자.
아니 근데 이거 앨범 왜 이렇게 예뻐?
와, 미쳤다. 와, 근데 이때 너무 많이 발랐다, 얼굴에 뭐를. <laughs> 와, 이거지.
어머, 얼폭샷.
이거 잘생겼는데? 코가 진짜 잘생겼다.
그래, 영케이 오빠.
와, 이거 모임 개잘 나옴.
우와.
와, 군대 갈 수 없어. 이건 별로야.
아니 이거 다 잘 나왔다니까 이 앨범이? 아니 너가 포카로 만들어줘서 나왔어야지.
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오.
아니 다 잘 나와.
어머.
요.
책롬.
네? 뭔 놈?
<laughs> 책롱.
땡놈.
책롱. 아니 다 잘 나왔어. 그냥 애들이
오.
헐, 개 예쁜데?
다 예뻐.
너무 귀엽다.
근데 왜, 근데 왜 광야로 갑니다.
너무 귀... 아, 갑자기 확 떨어지네. 불 보고. 아, 씨.
Check it out, check it out. 자, 이거 싱크 다이브인 줄 알고 이걸 샀는데 아니었어.
포스 버전이었다. 근데 심지어 <laughs> 근데 직원은 포스인지도 모르고 아, 그냥 에스파 케이스 버전이요.
심지어 제일 비싼 거야. <laughs>
<laughs> 어딨어?
두 장 있어, 두 장.
이렇게. 아니, 아니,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 이렇게 하나를, 아니야, 하나를 더 까야 돼.
포스가 있는 거 아니야?
어, 거기.
아, 아 여기 있다.
기다려. 와, 야, 야, 와, 왜?
<laughs>
제발! 와!
와, 왜, 왜, 왜?
야.
와, 미쳤다.
어, 왜? 이제 떠?
어, 또.
어, 떠.
이게 뭐야?
아, 이, 이 아니 이, 이,
렌티큘러.
이게 에이알이야?
이게 아, 저도 다시 잠깐만. <laughs> 어, 이거부터 해야 돼.
맞아, 맞아. 이거부터.
어,
아, 이거?
어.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민깅이.
민깅이.
어, 이거 나 이것도 좋아.
아, 그냥 이거 이따가 에이알 그거 해야지.
아, 다. 어.
하나, 둘, 셋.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저번에 덕.
야, 소음 레벨이 구십에 달했대. 좋아, 좋아.
야, 빨리 빨리.
윈터 카리나 조합.
윈터 카리나 조합. 그 다음에 어제 지현 나경 조합 이렇게 뽑았어요.
어, 한국전. 그, 어,
Good.
와.
저도 껴주시죠?
<laughs> 네?
그냥 목소리 조합입니다. <laughs> 데이식스의 보컬을 맡고 있는 얘야.
아 이거 아, 아니 뭐야, 꼬챙이야.
음, 됐다. 어!
우리 원영이 다리가 <laughs> 꼬챙이야.
아니 화면에서 이 정도면.
야, 원영아, 밥 좀 먹어라.
아,
원영아!
어떻게 해요?
우와.
오, 오,
오, 광야. 광야로 걸어가.
이게 끝이야?
그런가 봐.
어, 광야 이렇게
오,
와,
생겼나봐.
그러게.
나비스 콜링.
와, 지린다.
이렇게 하다가
이게 오히려 민영이한테 하면 안 되는 행동이었던 거지.
그건 아예 안 나오고.
그랬으면 좋겠어.
미안해 장관아.
아, 나도.
이제 소리 지를 거야, 진짜. 아.
아.
어! 와!